이 시간 저희가 같이 볼 말씀은 출애굽기 14장 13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4장 13절에서 14절 말씀으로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혹시 성도님들께서 초한지라는 중국 역사 소설을 알고 계십니까? 제가 어렸을 때부터 좀 역사 소설을 되게 좋아했습니다. 대부분 삼국지를 기억할 건데 제가 삼국지를 보다 보니까 너무 재미있어가지고 초한지라는 중국 역사 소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초한지 그 중국 역사 소설을 보면은 크게 두 인물이 나옵니다. 초나라의 항우, 그다음에 한나라의 유방이 있습니다. 이 두 인물의 대립이 계속해서 나오는데 이 초한지의 끝판 마지막 전쟁을 보면은 이제 항우가 사방에 둘러싸여 있고 앞으로도 나아갈 길도 뒤로 갈 길도 없게 됩니다. 바로 유방의 군대의 포위가 된 것이죠. 그때 유방이 이 항우를 완전히 제압할 한 가지 계략을 짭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온 사면에서 바로 초나라의 노래를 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초나라의 노래가 온 사방에서 들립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생기냐면 초나라 이 군사들이 그 노래를 듣고 가족 생각이 나는 것입니다. 고향이 생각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전장을 떠나는 것이죠. 그래서 초나라 항우밖에 남지가 않게 됩니다. 자, 여기서 나온 사자성어가 아주 유명한 사자성어입니다. 바로 무엇이냐면은 사면초가입니다. 사방에서 초나라 노래가 나온다는 의미죠. 이것 또한 의미는 사실 저희가 살펴보면은 사방이 막혀 있고 도와줄 사람도 빠져날 길도 없는 상황을 저희들은 사면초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말씀에서도 이런 사면초가와 같은 상황이 나옵니다. 바로 이제 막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죠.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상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뒤를 돌아보면 어마무시한 애굽의 군대가 병거를 몰고 쫓아오고 있습니다. 앞을 바라보면 끝이 보이지 않는 홍해가 그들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좌우를 둘러봐도 도망칠 곳이 없습니다. 앞으로도 뒤로도 옆으로도 갈 수 없는 상황. 지금 이스라엘은 완전 막다른 길에 서게 됩니다. 한마디로 사면초가의 상황에 놓인 것이죠.
그럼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어쩌다가 이런 사면초가의 상황에 놓이게 된 것일까요? 저희가 오늘 말씀에 앞선 말씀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능력으로 애굽에서 출애굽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출애굽의 여정은 사람의 여정, 사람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하신 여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13장 17절에서 18절 말씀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시매라고 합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두 가지 길이 있었습니다. 한 가지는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이라고 합니다. 이 길은 성경에서 나온 것 같이 빠르고 효율적인 길입니다. 눈에 보기엔 이 길이 최고의 선택, 최선의 선택처럼 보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않으십니다. 그 이유는 오늘 성경에서 나온 것 같이 그 길에는 전쟁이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평생을 노예로 430년 동안 노예로 살아왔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강한 민족들과 전쟁을 하게 되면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까 봐 하나님은 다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바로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이 아닌 홍해 광야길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십니다. 이 홍해 광야길에 대한 어디인가에 대한 학자들의 의견은 여러 가지 다른데 분명한 한 가지는 이 홍해 광야의 길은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보다 더 멀고 더 돌아가는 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그 길로 가게 되고 출애굽기 14장 2절 쉬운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뒤돌아서 비하히롯 앞에서 진을 치라고 말하라. 그곳은 믹돌과 홍해 사이며 바알스본 맞은편의 바닷가다라고 합니다. 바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홍해 바로 앞 바닷가에 진을 치라고 합니다. 더 이상 아무것도 갈 수 없는 그 앞에 진을 치라고 하십니다. 자, 그런데 이 모습을 바라보고 있던 애굽의 입장에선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고 가는 그 여정이 좀 이상한 겁니다. 원래라면 그들이 남동쪽으로 가야 되는데 갑자기 남서쪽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굽 왕 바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출애굽기 14장 3절 쉬운 성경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길을 잃었다. 그들은 광야에 갇혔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가 생각한 것처럼 애굽의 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길을 잃은 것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백성이 아니라 길을 잃은 것처럼 헤매는 무리처럼 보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한 가지 더 중요한 아주 바뀌는 사건이 있는데 바로 이 애굽의 왕 바로의 마음이 바뀌게 됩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변화시킨 것입니다. 완악하게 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애굽 입장에서는 장정만 60만 명이 되는 그 이스라엘을 잃어버린다는 것은 애굽 입장에서는 엄청난 노동력의 손실입니다. 그래서 바로는 이렇게 탄식하며 말합니다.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이렇게 바로가 탄식을 하는 거죠. 결국 바로가 어떻게 하냐? 병거 600대를 이끌고 이 이스라엘 백성을 쫓아갑니다. 당시 병거는 저희가 잘 아는 것처럼 우리 이 시대의 탱커에 맞먹는 무기입니다. 그 병거가 600대나 동원되었다는 것은 바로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전히 끝장내겠다는 그 마음이 확실하게 먹은 것입니다. 한편 이스라엘 백성은 어디에 진을 치고 있었냐면 홍해 앞에 진을 치고 잠시 머물고 있었죠. 그런데 어느 순간 그들의 뒤에서 익숙하지 않은 소리가 들려옵니다. 바로 수많은 병거가 오는 굉음이죠. 그 소리는 곧 이스라엘 백성을 죽이기 위해 달려오는 애굽 군대의 소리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소리를 듣고 도망치려 했지만 앞에는 홍해밖에 없습니다. 출애굽의 기쁨도 잠시, 그들은 어디에 놓이게 됐냐면 죽음 앞에 놓이게 됩니다. 아까 저희가 처음에 계속 반복해서 얘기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면초가의 상황에 놓인 것입니다. 저희가 이 장면을 차근차근 살펴볼 때 한 가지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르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 지금 누가 만든 것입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상황입니다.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 광야길로 인도하셨고, 홍해 앞에 진을 치라고 말씀하셨고, 바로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완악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완악함으로 인해 애굽 군대가 병거만 300, 600대가 이스라엘을 쫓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맞닥뜨린 사면초가의 상황은 우연히 생긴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이끄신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어지는 11절에서 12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터뜨리는 원망과 불평을 보면 어쩌면 이렇게 이해됩니다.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에서 보면 어찌 보면 좀 충분히 이해가 되는 말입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애굽에 있었는데 거기서 나와서 이제는 어떤 상황에 놓인 거죠? 그 애굽에게 죽을 위기에 놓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그들은 눈에 이렇게 보였을 것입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차라리 이스라엘 백성의 말처럼 광야에서 이름 없이 죽느니 애굽 사람 밑에서 살아있는 것이 더 나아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들의 원망과 불평은 단순히 모세 한 사람만을 향한 원망이 아닌 이 모든 것을 이끄시고 계획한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됩니다. 자, 여기서 그럼 더 한 가지 또 질문이 생깁니다. 그럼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사면초가의 상황으로 왜 인도하신 것일까요? 자, 이 질문을 답하기 위해서 저희가 먼저는 저희가 잘 아는 출애굽의 10가지 재앙에 대해서 살펴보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잠깐 화면을 보여주면 이 출애굽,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일으킨 10가지 재앙 중에 9가지 재앙을 도표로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다 설명하면 좋겠지만 그냥 간단하게 정리하면은 이 재앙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단순히 무작위로 일어난 사건들이 아니라 분명한 의도가 있고 패턴이 있고 또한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재앙을 통해 계속 알려주고 싶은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누구인가에 대해서입니다. 애굽 사람들 눈에 이 9가지 재앙들이 단순히 자연재해처럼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애굽 문서들을 보면 이러한 재앙들이 실제로 일어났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재앙을 반복하시고 구분하시고 강도를 높이시고 우연이 아닌 어떠한 패턴, 누군가의 손에 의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 바로 하나님의 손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이 재앙을 통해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당시 애굽은 다신교 사회였습니다. 그들은 전쟁과 재앙을 단순한 전쟁과 재앙이 아닌 신과 신들의 싸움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내린 이 재앙들은 단순히 그냥 애굽 사람들을 괴롭히기 위한 것이 아니라 애굽 신들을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이 재앙을 통해 애굽의 신들은 무력함을 드러내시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신인 것을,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된 왕이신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5장부터 10장까지 이 9가지 재앙을 보면은 한번 나중에 성도님들을 보면서 밑줄 치면 좋은데 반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나님은 계속 반복해서 얘기하십니다. 자, 이 말씀이 10가지 재앙의 목적이며 출애굽 사건의 전체를 관통하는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애굽 사람에게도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리기 위해 이 모든 일을 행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사면초가와 같은 상황으로 인도하신 이유도 동일합니다. 자, 출애굽기 14장 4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또 출애굽기 14장 18절 말씀에서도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홍해 앞 더 이상 갈 수 없는 자리로 인도하신 이유는 단순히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함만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애굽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이 누구신지 분명히 알려주시기 위해서입니다. 10가지 재앙을 통해서도 홍해 앞에 사면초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반복해서 드러내고 싶은 것이 있었습니다. 반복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이 있었습니다. 무엇입니까? 나를 여호와인 줄 너희들이 알리라. 이것이었습니다. 모세는 이 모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런 사면초가와 같은 상황 속에서도 담대하게 이렇게 선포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한 번 더 이 말씀을 같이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모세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냥 모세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믿음이 좋아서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모세의 삶을 크게 세 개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저희가 자주 잘 아는 무디 목사님께서는 모세의 인생이 120년인데 40, 40, 40 총 세 단계로 나눕니다. 먼저 처음 40년은 모세가 어디에서 살았던 시기냐면 애굽 왕궁에서 살았던 시기입니다.
그때 모세는 애굽 왕자로서 살면서 이런 생각을 가졌을 것입니다. 나는 특별한 사람이야. 그래서 영어로 I'm somebody라고도 하는데, 모세는 뭔가 내가 이 히브리 사람을 내 힘으로 구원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했을 것입니다. 근데 그런 모세의 확신이 무너지는 사건이, 아주 유명한 사건이 있죠. 모세가 어느 날 이렇게 길을 가다가 애굽 사람이 히브리 사람을 괴롭히는 걸 봅니다. 그때 모세가 어떻게 하죠? 애굽 사람을 죽입니다. 자, 그때까지만 해도 모세는 어쩌면 이런 생각이겠죠. 야, 히브리 사람들이 나를 영웅으로 생각했을지도 몰라. 자, 그 다음에 또 다음 날 또 재밌는 장면이 펼쳐집니다. 이번에는 히브리 사람 둘이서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가서 말하는 거죠. 아니, 너의 동포들끼리 왜 싸우냐 그럽니다. 근데 갑자기 그 한 히브리 사람이 아주 충격적인 말을 하죠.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아, 어제 너가 애굽 사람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 히브리 사람 말에 모세는 충격과 두려움, 사람들이 나를 영웅으로 봐줄 줄 알았는데 아니네, 나를 살인마, 살인자로 보고 있네. 그런 충격과 두려움과 공포로 어디로 도망가냐면 광야로 도망갑니다. 그렇게 모세의 두 번째 40년 광야 생활이 시작됩니다. 모세는 그 광야 시간에 자신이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영어로 I'm nobody로 모세는 자신을 신뢰하는 법을 잃고 하나님 앞에 서는 법을 배웁니다. 그리고 모세는 자신의 인생의 끝자락과 같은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가 가장 연약했을 때, 가장 초라해질 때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며 하나님의 이름을 알려줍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한테 이름을 물어본데 그때 하나님 뭐라 하냐면, 내가 여호와이니라. 나 스스로 있는 자야. 오직 나만이 참 하나님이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모세가 들고 있던 지팡이를 성경을 보면 무엇의 지팡이로 바꾸냐면 하나님의 지팡이로 바꾸십니다. 모세의 지팡이가 특별해서일까요? 아니면 모세가 특별해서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면 그 지팡이를 쓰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6절 말씀입니다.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라고 합니다. 모세는 알고 있던 것입니다. 이 싸움은 자신이 싸우는 전쟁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싸우시는 전쟁이라는 것을 말이죠. 그래서 모세가 이렇게 고백한 것이죠. 가만히 있어서 두려워하지 말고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싸우시는 것을 보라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만히 서라고 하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자리를 내어드리라는 말입니다. 내가 해결하라는 시선을 거두고 하나님이 행하실 구원을 바라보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믿음은 시선입니다. 똑같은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사람들은 다르게 봅니다. 모세는 사면초가의 상황을 절망으로 보지 않고 무엇의 순간으로 봤냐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순간으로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임을 모세는 알고 선포한 것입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행하실 구원을 보라 라고 말하는 것이죠. 근데 이 고백은 모세만의 고백이 아닌 우리 삶에서도 같은 자리를 통과하게 하십니다. 제가 성도님들에 비해 인생을 이렇게 오래 산 건 아니지만 잠깐 저희가 그 이야기, 지나왔던 이야기를 나눌까 했습니다. 아마도 모두 다 있을 겁니다. 목회자라면은 또 전도사라면은 사역자라면은 이 사역의 길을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들이 꼭 한 번 이상은 있습니다. 저는 생각해보니까 딱 두 번 있었습니다. 그때 첫 번째 포기하려던 순간이 있었는데 제가 지금 성도님들을 보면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20살에 신학교를 들어가긴 했지만 좀 사고 뭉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군대 갔다 오고 나서 꼭 군대 갔다 오면 남자들은 정신 차려야지 하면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사역도 열심히 했습니다. 하루하루 바빴고 겉으로 보기에 아무 문제가 없어 보였죠. 그런데 어느 순간 제 마음에 이런 질문이 던져졌습니다. 나는 지금 왜 이 길을 가고 있지? 그 질문 앞에서 제가 아무 말도 못하는 것입니다. 그때 저는 이미 소명을 잃어버렸고 그 상태에서 사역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사역이 계속되어다 보니까 기쁨은 없었고 사명은 점점 뭐가 됐냐면 일이 되어 갔습니다. 열심은 있었지만 마음은 점점 메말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 막 따지면서 물었죠. 하나님, 제가 이 길 가는 게 맞을까요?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참 저에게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침묵의 시간 속에서 근데 제가 제 마음속에 계속 하나님이 떠올리게 하셨던 말씀이 있었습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말씀이었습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계속 이 말씀을 제 마음 가운데 심어주고 계속 떠오르게 해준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물어봤죠. 하나님, 이 말씀을 저에게 떠올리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뭐 다른 것을 통해서라도 하나님 말씀해 주세요 했는데도 여전히 대답도 없고 하나님께서는 제가 기도를 해도 침묵뿐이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냥 진짜 마지막으로 기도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기도를 하고 그 자리에 떠는 순간 하나님이 딱 저에게 이렇게 이런 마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예성아, 나는 네가 하나님 되기를 원하지 않아. 내가 여호와인 줄, 내가 하나님 되기를 원한다 라는 것입니다. 그때 제가 완전히 망치를 맞은 것처럼 마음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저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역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나님처럼 되려는 애쓰려는 마음으로 살아왔다는 것이죠. 그 이후로 제 삶의 사역과 기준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무엇을 이루느냐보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바라보고 있는가가 가장 중요한 질문이 되었습니다. 제가 할 수 없다고 인정할 때가, 그때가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실 자리란 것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후 저는 사역을 하면서 그 마음을 좀 내려놓은 줄 알았는데 최근에 제가 그 마음이 여전히 남아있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제가 실수를 많이 안 하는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완전한 착각이었습니다. 참 실수도 많았고 감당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많이 자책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기도로 나아가던 중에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에게 이 말씀을 떠올리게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성아, 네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애쓰지 마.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내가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할 구원을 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말씀에 저는 오늘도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다는 신념이 아닌 오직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바라보는 자리로 다시 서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그저 제가 있는 자리에서 주님께서 행하실 그 구원을 믿음으로 바라볼 뿐입니다. 사랑하는 군산삼학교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때로 저희를 사면초가와 같은 자리로 인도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들은 이런 마음이 들 수 있죠. 하나님, 왜 나를 여기까지 부르셨습니까? 왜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습니까? 이해가 되지 않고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저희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설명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실 구원을 보는 믿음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서 있는 그 자리가 우연히 놓인 자리가 아닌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자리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자리를 통해 저희가 하나님처럼 애쓰려는 것보다 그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바라보길 소망합니다. 그분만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저희가 절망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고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으며 가만히 서서 버틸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들 삶 가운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을, 바로 하나님의 역사를 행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바락이론 사면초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바라보며 나가길 소망합니다. 혹시 여전히 내 안에 하나님처럼 되려는 교만이 있습니까? 그 교만을 내려놓길 소망합니다. 저희가 내려놓을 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오늘도 주님은 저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가만히 있을지니라. 이 말씀을 신뢰하며 오늘 하나님께서 맡기신 자리에 내 힘과 능력이 아닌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이 행하실 구원을 바라보는 우리 군산삼학교회 성도님들이 되길 소망합니다.